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대학에 처음으로 입학하는 그 이십 학번 신입생을 위한 영상을 찍었습니다. 아, 저한테 여러 가지 질문들이 오는데, 아, 이번에 대학교 신입생을 입학을 하는데 이러면 앞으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로스쿨이라든지 이런 건 준비를 할까요? 하는 여러 가지 질문들이 와서, 어, 이거에 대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그 원래 지금이 그 삼월 초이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아마 그 대학생들이 인생에서 제일 해피한 시간이 아마 삼월 달, 사월 달일 겁니다. 근데 아마 여러분들에게 대해서 나중에 로스쿨 입학을 위해서 대학생활을 어떻게 지내야 될지, 특히 일 학년 과정에 어떤 걸 해야 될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그 총론하고 각론, 그게 뭐냐면 전반적으로 중요한 거 세 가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첫 번째 내용은 어떤 거냐면, 음, 첫 번째가 이제 경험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그 운동이라든지 건강에 대한 거, 세 번째가 취미 이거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제 개별적으로 여러분이 그 수강 신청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학점 관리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남학생 같은 경우에 군대 문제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이제 법 공부를 어떻게 할 건지, 외국어나 영어 이건 어떻게 해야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교수 생활을 하면서 학생들로부터 고민 상담도 많이 들었고, 그다음에 특히 그 나이 드신 그 다른 교수님들을 보면서 앞으로 이제 학생들의 과거와 뭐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를 그 알게 됐다는 걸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제가 그 대법원에서 근무했습니다. 대법원에서 대법원에 한 사 년 정도 근무를 해가지고 그때 일하던 그 판사님들, 그다음에 모시던 분들이 이제 대법관도 되시고, 뭐 법원장님도 되시고, 뭐 변호사도 되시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다양한 사례, 경험들을 구체적으로 많이 봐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법조 생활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지에 대해서 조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뭐냐면 이 경험이다, 경험. 그럼 아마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아니 나는 지금 로스쿨 갈 준비를 하고 싶은데 왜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냐, 난 빨리 그, 어, 지금 빨리 공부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할 텐데, 이걸 왜 설명을 드리냐면, 여러분이 뭐 쿵푸 팬다 뭐 만화를 봐-, 보거나 무협지를 보면 처음부터 이 그 뭐라 그러지, 오할 때마다 무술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뭐 기초 훈련도 시키고, 뭐 물을 길어와라, 아니면 뭐 청소를 시키기도 하고, 뭐 빨래라 이런 걸 시키는데, 왜 이걸 설명을 드리냐면, 일단 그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일단 많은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경험을 왜 해야 되냐면, 한 번에 사고가 갇혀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다른 사고방식을 생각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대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 때 뭐 사법시험을 합격해갖고 뭐 대학교 사 학년 때 뭐 연수원 나와서 임용됐다 이렇게 들으면 얼핏 보면 우리가 되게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소년 등과 뭐 이렇게 해서 예전에 그런 게 있었는데, 근데 그런 게 좋은 점도 있고 단점이 뭐냐면, 한번 자기가 그 세계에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다른 세계에는 눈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공대를 나와서, 어, 대학 학부는 공대를 나오고 대학원은 이제 법대 갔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이 공대 교수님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법대 교수님도 있는데, 이 공대 교수님들이 만나서 하는 거면 모든 내용이 다 공학적인 내용을 되게 많이 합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면 문과 친구, 이과 친구 하는 것처럼 대부분 대화가 이과에 관련된 내용, 내용이라서 식당에서 밥을 먹더라도 뭐 이게 뭐 전기적인 구조라든지 뭐 이거 질량이라 뭐 이런 수많은 이런 내용을 많이 합니다. 마찬가지로 법대 선생님들 밥을 먹으면 그런 정치 얘기라든지 아니면 법적인 내용을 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처음부터 이 법안이라는 사고에 갇혀버리면 그 외에는 다른 것이 눈에 잘 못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일을 갖다가 만약 법을 만약 배워버리면 모든 걸 다 법으로만 해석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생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최소한 일 학년 때만이라도 다양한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알, 아르바이트를 하시거나 뭐 인턴을 하시거나 다양한 걸 많이 하는 게 좋고, 물론 시간이 없으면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어, 책을 읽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그 김영란 대법관님, 여러분이 그 김영란법의 그 김영란 대법관님은 약간 그 활자 중독처럼 돼갖고 거의 손에서 책을 안 떼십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계속 책을 읽으시는데, 그분이 책도 쓰시고 그랬는데 소설도 많이 읽으시고, 그래서 왜냐면 이제 법원 판사라는 사람들은 일상생활을 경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살인이라든지 이혼이라든지 수많은 사건들이 있는데 그걸 자기가 직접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간접 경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책을 읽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책을 읽어가지고 이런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책을 읽으면 좋은 점은 뭐냐면 나중에 리트라는 시험이 있어요. 리트. 리트가 뭐냐면 그 나중에 그 법학 적성 시험인데, 거기서 언어가 있고 추리가 있는데 언어를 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양한 분야의 글을 읽어갖고 글을 빨리 읽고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대학 일 학년 때부터 어, 리트 준비한다고 생각하시고 일일 일 책, 그래서 하루에 책을 한 권 읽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저한테 상담을 되게 많이 학생들 오면 매일 제가 맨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조건 하루에 책 한 권 읽으라 말을 합니다. 사실은 이게 말은 쉬운데 쉽진 않은데, 저도 이제 예전에 많이 했, 그 했는데 처음에 책을 읽을 때는 이게 한, 한 권 읽을 때 몇 시간씩 걸립니다. 그런데 하다 보면 에, 책을 많이 읽으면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짧은 책 한 이삼십 분 읽고 약간 어, 긴 책도 한 시간이나 한 두 시간이면 다 읽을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 하루에 책 한 권 읽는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다양한 경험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그 이제 건강입니다. 건강하고 체력입니다. 이게 또 여러분들은 아마 대학교 신입생들은 이게 뭔 얘기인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뭐냐면 이십 대 때는 뭐 밤새서 놀아도 되고, 여러분이 이제 변호사라든지 뭐 판사나 검사 이런 게 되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게 우아한 로펌 변호사의 일상은 뭐 낮에는 뭐 우아하게 클라이언트와 만나고 저녁에는 뭐 와인을 먹거나 뭐 재즈바에 가서 우아하게 일을 하다가 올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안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형 로펌 같은 경우 그 타임 차지라서 타임 차지. 그게 뭐냐면 시간당 그 차지를 합니다. 그래서 나 저녁 먹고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노는, 노느니 차라리 한 시간 동안 일을 하면 그 시간 다 타임 차지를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간당 삼십만 원을 받는데 그냥 저녁 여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세 시간, 그래서 구십만 원 이런 걸 청구할 수 있는데 이걸 청구 안 하고 그냥 노, 노, 놀면 나중에 오히려 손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쩔 수 없이 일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 판사나 검사 이런 분들은 다 야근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뭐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다 야근을 하고, 검찰 뭐 이렇게 계시면 월말에 사건 몰리면 다 야근을 하고 밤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과로사 하는 경우도 많고, 제가 이제 대법원에도 있어보지만, 있어봤으면 수많은 분들이 아프십니다. 그래서 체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체력은 여러분이 나중에 그 판사, 검사, 변호사 된 후에도 중요하지만 그 로스쿨에서 공부할 때도 중요합니다. 로스쿨에서 공부할 때 거의 뭐 중간고사, 일, 그다음에 뭐 기말고사 일주일 전에 학생들이 거의 다 밤을 샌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때 되게 엄청나게 피곤합니다. 그래서 삼 년 내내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체력을 대학교 때부터 미리미리 준비된다. 그래서 아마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해도 난 체력 좋다, 난 태어나기를 뭐 강하게 태어났다라고 해도 미리 하루에 운동이나 이런 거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거를 잠깐 정리하면, 일단 책을 하루에 매일 하나씩 읽으려면 최소한 한 시간에 두 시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운동 그것도 한 시간에 두 시간 필요해서 벌써 한 네 시간 정도가 최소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취미입니다. 취미. 또 이 취미는 또 왜 말을 하는 거냐. 나, 나는 지금 이게 어, 법 공부라든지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왜 취미는 갑자기 왜 뚱딴지같이 나오냐고 하는데, 제가 유튜브에 올린 걸 보면 수많은 게 다 있습니다. 마치 그 기생충의 대, 대사를 보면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하는 것처럼 다 올린 영상들이 다 제가 생각이 있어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왜 취미도 중요하냐면, 나중에 여러분이 뭐 지금이야 뭐 이렇게, 아, 뭐 이렇게 당연히 뭐 지금 생활 다 모든 게 즐겁고 있겠지만, 로스쿨 공부를 하거나 나중에 변호사가 되거나 하면 어느 순간은 그 힘든 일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수많은 학생들도 많이 보고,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이제 어, 하여튼 여러 가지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 많이 받기도 합니다. 어떤 학생들은 이제 게임 중독처럼 돼갖고, 아, 로스쿨 다니면서도 그 학교에 한 번도 안 나오고 일주일 내내 그 기숙사 방에 틀어박혀 하고 게임하는 학생도 있고, 아, 진짜 수많은 학생들을 제가 다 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다양한 사례 많이 봤기 때문에 나중에 변호사가 돼도 똑같은 게 그 취미 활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안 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그 힐링이라든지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걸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꼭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또 여러분이 생각할 게, 아니 이건 그때 가서 하면 되지 왜 굳이 지금 해야 되냐 그러면, 사실 나이 들고 특히 변호사나 어, 판사가 되시면 그, 그때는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치 여러분이 어려서 자전거를 한번 배우면 나이 들어갖고 자전거를 쉽게 배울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지금이라도 몇 개 해놓으시면 나중에 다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빼먹은 게 뭐냐면 그 체력하고도 비슷한 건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태권도 대회에 나가서 우승을 했다, 아니면 뭐 조기 축구를 했다거나 아니면 무슨 대회에서 우승을 했다라고 하면 나중에 자기소개서에 쓸 때도 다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자기소개 보는 사람들이 아, 얘는 운동을 해갖고 체력이 좋으니까 공부 잘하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뭔가 취미 활동을 했으면 아, 이것도 얘가 다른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사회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예, 예전에 영상 올린 게 보면 연극도 있고 뮤지컬도 있고 뭐 수많은 게 다 했습니다. 그런 뭐 무용도 있고 수많은 게 있는데 다 이런 걸 하면서 자기에 대한 그 힐링도 하시면서 다른 사람들하고 인간성을 갖다가 함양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어떠한 태도를 갖고 살아가는가를 갖다가 판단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론으로 들어가서 개별 구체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가 수강신청이에요. 수강신청. 수강신청은 또 사-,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데, 지금이야 이제 원래 대부분은 집 가서 OT라든지 이런 거에 가서 선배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지금 아마 여러분이 선배는커녕 여러 가지 물어볼 데가 없어갖고 아마 혼란이 많이 있을 텐데, 어, 제가 드리는 뭐 꿀팁 중에 하나는 가급적이면 수강신청을 할 때 가급적이면 너무 많이 듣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나중에 로스쿨 가려면 이 학점 관리 됩니다. 학점 관리, 학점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일 학년 때 의욕이 너무 넘쳐갖고 예를 들어서 십팔 학점이나 뭐 이십, 이십일 학점이나 엄청나게 학점을 많이 수강신청을 하면 나중에 학점을 잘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꿀팁이 뭐냐면, 어, 최소 하는 게 십이인지 십오인지 학교마다 다를 텐데 그 정도만 듣고 그 정도만 들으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들어봐서 원래는 그 이십일 학점이나 더, 더 많이 신청합니다. 신청해놓고 한번 들어보고 그 드랍이라는 게 드랍, 드랍은 뭐냐면 그 수강을 갖다 철회하는 건데, 수강 철회해갖고 아 이거는 수강 그 별 나랑 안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드랍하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신청을 많이 하고 실제 들을 때는 수강 철회를 해갖고 이런 식으로 몇 개를 빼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수업, 어, 수업을 들어야지 처음부터 욕심을 많이 내면, 어, 학점을 다 잘 받기가 어렵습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지금은 대학, 어, 대학을 안 와봐서 모르는데 대학을 와보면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보다 학점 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정도 여러분이 뭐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다라고 생각해도 대학을 와보면 나보다 훨씬 똑똑한 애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학점은 다 잘 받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떤 일이 있냐면 여러분이 일 학년 과목인데 뭐 사 학년이나 뭐 말로 하면 오 학년, 육 학년, 쉽게 말해서 군대 갔다 오고 복학한 이런 사람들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마치 여러분이 초등학교 육 학년일 때 대학교 입학한 사람들, 이런 나이가 한 여섯 살, 일곱 살 많은 사람들도 여러분이 듣는 수업에 똑같이 들어와서 수업을 듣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 사람들은 훨씬 발표를 잘하고 리포트도 잘 쓰고 시험 잘 봅니다. 그런 사람은 경쟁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일 학년 과목을 들을 때는 그 필수 과목, 필수 교양 이런 게 있으면 들을 때, 아, 동기들하고 경쟁하는 거 이런 과목 위주로만 듣고 수많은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모든 학년이 다 들어가는 교양은 가급적이면 안 듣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 학년 때 학점을 잘 받아놔야 그래야 나중에 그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면 그 재수강이라고 해서 재수강, 재수강으로 학점을 갖다가 바꾸거나 지울 수가 있는데 학교마다 달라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에이 제로를 받았다, B뿔을 받았다 라고 하면 재수강이 안 되는 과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예 받을 때 처음부터 A뿔을 받아, 받아놓는 게 편하지 나중에 뭐 B뿔이나 에이 제로를 받아버리면 이걸 나중에 바꾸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F 학점은 바꿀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수강 신청할 때 일단 많이 신청하고 몇 개를 드랍을 하고 일단 들어보시고 최소한 한, 한, 한 으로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특히 나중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준비할 때는 보통 대학생들이 한 이 주 전부터는 준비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데 물론 이제 일 주 전부터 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이 학점을 잘 받으려면 최소한 한 삼 주 전부터는 미리 중간고사나 어, 기말고사를 어, 준비하셔야 됩니다. 근데 두 번째가 이제 그 이제 군대 문제인데 대부분 이제 일 학년 학생들이 이제 그 많이 물어보는 게 군대를 갈까요 말까요인데 제가 남학생 같은 경우는 제일 이상적인 추천은 뭐냐면 어, 제일 좋은 거는 대학교 사 학년 마치고 로스쿨 나와서 군 법무관으로 어, 군대 가는 게 사실 제일 좋습니다. 이거는 왜 좋냐면 나중에 여러분이 그 로펌, 대형 로펌이라든지 뭐 검사라든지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재판 연구원 끝나고 뭐 판사 임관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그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과연 사 학년까지 군대를 안 마치고 가면 되게 불안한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연 학교 사 학년을 졸업했는데 로스쿨에 붙을지 떨어질지도 모르고, 로스쿨을 갔는데 삼 년 만에 졸업할지도 안 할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일 좋은 건 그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만, 어, 그래서 그걸 판단을 어떻게 하냐면 일 학년 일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성적을 한번 보시고 다 A부를 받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일단, 어, 그 군대 가는 걸 잠깐 미루시고 법무관으로 갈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일 학년 때 성적이 별로 좋지가 않다 그러면 일 학년 때 성적이 좋지 않은데 나중에 삼 학년, 사 학년 때는 좋, 좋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군대를 갔다 오시는 게 오히려 속이 편하고 대정신 차려갖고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일 학년 말까지는, 어, 법무관 갈 거라는, 군법무관 갈 거라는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근데 외국어인데, 어, 외국어도 가급적이면 일 학년 때 해놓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게 하루에 책 한 권 읽고 운동도 해야 되고 취미 활동도 해야 되고 외국어 공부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대학교 일 학년 때가 할 게 되게 많습니다. 다양한 경험도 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뭐 토요일, 일요일 날 아르바이트 같은 것도 해봐야 되고, 지금 시간이 많, 어, 많지가 않고요. 그러니까 토익이나 어, 토플, 그다음에 특히 서울대 로스쿨 가려면 텝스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미리 어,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이 외국어인데, 제이 외국어는 이제 로스쿨마다 다르긴 한데 서울대나 연대 정도 로스쿨 정도는 어, 제이 외국어가 있으면 좋습니다. 왜냐면 거기 지원하는 학생들은 워낙 그 뛰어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다 대부분 제이 외국어를 하나 정도는 더 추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사회생활을 하거나 나중에 로펌 변호사가 되면 제이 외국어를 하면 정말 잘하면 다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일 학년 때 시간이 있으면, 시간 되면 제이 외국어, 그 영어 말고 다른 것도, 다만 이거 할 때는 단순하게 그냥 뭐 읽고 쓴다 정도가 아니라 유창할 정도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법 공부에 대한 건데, 사람들이 물어보는 게, 아, 그럼 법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책을 추천해 주면 좋겠다라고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일 학년 때는 굳이 법 공부를 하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여러분이 법조인이 되면 평생을 거의 법학 관련 서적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일 학년 때는 다양한 분야의 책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이 학년이나 삼 학년 때 그때 이제 법 과목을 몇 개 수강을 해보면서 아, 법이 이런 거구나 라는 수강하는 정도로 해야지, 아, 처음부터 일 학년 때 너무 많은 그 법 과목을 들어버리면 아, 사고방식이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법적인 아예 사고방식이 굳어버리면 우리가 보통 legal mind가 로스쿨생이라든지 법조인 생기는데 일반 사람들은 그게 안 생깁니다. 근데 일 학년 때부터 그런 게 생겨버리면 사회를 볼 수 있는 시야가 되게 좁아집니다. 딱 법의 테두리에서만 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가급적 일 학년 때는 법 공부 안 하고 정 법 공부를 하고 싶으면 법과 관련된 그 변호사님들이 쓴 뭐 책이라든지 법철학, 아니면은 뭐 약간 법은 아니지만 법과 비슷한 관련된 얘기를 들어보고 일 학년 겨울방학쯤에 실제로 이제 법과 관련된 그 헌법이라든지 이런 책을 읽어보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 학년 때는 어, 제일 하고 싶으면 많이 놀아라, 많이 경험을 하고, 어, 그래야 하는 걸 제일 아, 마-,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만 놀아도 마음껏 무한정 놀지 말고 그 학점도 관리를 하고 최소한의 학점을 제일 좋은 성적 다 웬만하면 다 받고 관리하고, 어, 체력도 어, 챙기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